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엘리자베스예요. 여러분, 저 염색했어요. 저 누군지 다 아시죠? 꾹 엘리자베스 켄터키 하우스예요. 오늘 오랜만에 꾹티비 게스트 게스트 게스트로 나왔어요. 꾹티비 오빠는 왜 자꾸 이런 걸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웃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든지 말든지. 오늘의 꾹 엔젤라베스 켄터키 하우스가 할 거는 립스틱 리뷰예요. 나의 촉촉한 입술을 더욱 빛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신제품 립스틱이 나왔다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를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후리 후리 후리고 꼬구리. 자, 일단 제품은 요거예요. 어, 이름이 초코 립스틱이라고 하네요. 죄송해요. 상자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어, 이거는 립스틱이 어, 세트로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단 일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상자가 굉장히 큰 느낌이 있죠. 자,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라라라라라. 와우! 오, 너무 이쁘다. 거꾸로 들었네. 총 다섯 개의 립스틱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어, 다른 뷰티 유튜버들 보니까 어, 립스틱 리뷰할 때 이제 요 손등에다가 발색 테스트 같은 거 하더라고요. 저도 하나씩 꺼내서 어, 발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굉장히 시꺼먼 색이네요. 짜잔! 새 거기 때문에 아주 반짝반짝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손등에다가 발색을 한번 보도록 하죠. 똥 묻은 것 같네요. 내가 오늘 조금 놀고 싶다. 어, 조금 화끈하게 놀고 싶다. 시뻘건색. 아주 시뻘건 그런 색상이죠. 와, 색깔 너무 이쁘다. 티그다 티그다 덕덕덕덕. 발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오, 어, 이게 왜 이렇게 빠져? 이거 불량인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이 꾹 엘리자베스는 성격이 굉장히 차분하고 아주 청순하고. 오늘 굉장히 기분이 안 좋네요. 불량이 나오다니. 저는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날에는 이 립스틱 먹어버려요. 자, 첫 번째 립스틱부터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딱 봐도 그냥 초콜릿 색깔이기 때문에 뭐 흔한 맛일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다크 초콜릿이에요. 다크 초콜릿. 그냥 흔한 일반 초콜릿 그 단맛이 아닌 약간 씁쓸한 맛이 나가지고 카카오 한 칠십 퍼센트? 자, 두 번째는 어우, 색깔이 너무 이쁘죠. 어, 요거는 딱 봐도 분홍색이기 때문에 딸기 맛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일반 사람들은 잘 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이에요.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에 이제 딸기 그 냄새가 살짝 은은하게 나. 달고 고소하기 때문에 굉장히 침이 그냥 쓰나미처럼 흘러나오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친구. 와, 많이 보던 온, 그 립스틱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는 무슨 맛일지 정말 궁금한데요. 이게 진짜 어, 스트로베리 맛일 수도 있겠네요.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것 또한 화이트 초콜릿이에요. 이번에는 떡이 냄새가 어, 전혀 안 나네요. 어, 색깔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 그냥 화이트 초콜릿 하얀 색깔 그 맛을 보는 듯한 어, 그런 맛이네요. 자, 그 다음에는 정말 기본적인 색상이에요. 어, 딱 봐도 아주 기본적인 그냥 색상이죠. 음, 그래, 이거지. 이게 초콜릿 맛이지. 약간 밀크가 섞인 것 같아요. 밀크가 살짝 첨가되면 굉장히 소프트하고 굉장히 럭셔리한 맛이 나거든요. 어, 이게 진짜 그 어, sweet하면서 아주 럭셔리하면서 아주 아쉽게도 마지막 립스틱이네요.
일품이로구나.
아까 거하고 색상이 거의 비슷해요. 어, 근데 여기 지금 뭐 까만 점 같은 것도 이제 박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뭔가가 첨가가 된 그런 립스틱인 것 같아요. 음, 음, 뭐야, 어디 갔어? 초콜릿 없어졌어요.
Nope.
아, 뭐야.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무슨 빨간 칩 같은 게 이렇게 어, 초콜릿 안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생생한, 어, 아주 생생한 fruit 맛이 나네요.
꼬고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립스틱 리뷰를 한번 마쳐봤는데, 립스틱이 가장 중요한 게 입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굉장히 맛있어서 합격이고요. 그 다음에 발색도 굉장히 내추럴하게 되기 때문에 어, 정말 꿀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 꾹 엘리자베스 켄터키 하우스가 어, 이렇게 게스트로 나와서 영상을 찍었는데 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어, 증거를 남겨주시면 나중에 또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청순하고 아주 가냘픈 꾹 엘리자베스 켄터키 하우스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